내 마음 들려? 가까이 늘 곁.
대학에 주둔한데 출동 나가면
당신은 중환자실에 있었으니 그때 상황을 모르는 게 당연해요.
이 나이에 미치게 가슴도 떨려봤고 좋아하는 한 사람에게 온 마음을 다 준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처음으로 알았고.
눈 감아주자. 무슨 생각하는지 서로 다 알아.
뭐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위원이, 자문위원이 국내 만 삼천 명, 또 해외 뭐 다 합쳐서 한 만, 어, 한, 다 합쳐서 한, 결국은 만 구천 명 정도라고 말씀하시는데, 사실은 그건 이제 나타난 숫자고요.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 전체가 통일에 있어서는, 평화 통일에 있어서는 전체가 다 자문위원이 아닌가 그런 생각하고 만나서 반갑습니다.
외롭지 않은 것처럼.
아, 우선 뭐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그 아주 옛날에 그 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 그 선배 모노드라마 포스터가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붙어져 있는데, 야, 내 얼굴이 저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딱 붙어져 있으면 얼마나 멋있을까, 얼마나 매력 있을까. 정말 그렇게 단순한 무모한 생각에 정말 하게 됐고요. 물론 이제 그 곧바로 대학교 우리 그 서울예술대학 연극과 들어간 다음에는 이제 그런 생각은 날아가고, 그야말로 지금까지 뭐 열심히 좋은 연기자, 또 좋은 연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연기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그냥 하고 있습니다.
그 사람의 분신 민수가 있잖아요. 민수를 생각해요. 그렇다고 해도 이제 와서 한 회장을 떠나야 하니? 난 못 그래. 못 떠나.
사실은 제가 태어나서 제일 첫 번째 그 무대는 세종문화회관 개관 기념 공연 그 이었는데, 그 당시에 그 영국 코벤트 가든에 로얄 발레단이 고-, 내한 공연을 했어요. 그때 이렇게 그 조그만 역할을 맡아서 오디션을 봐서, 그러니까 저의 그 첫 인생 첫 무대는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입니다. 그것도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이 만들어진 그 해에 아마 한, 한 몇 번째 무대였을 거예요. 그때 그 영국 로얄 발레단하고 같이 공연을 했고, 그 뒤로 이제 그 드라마 센터에서 차범석 선생님의 불모지, 뭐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쭉 왔고, 어, 뮤지컬로는, 어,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, 그게 또 첫 번째고, 무용으로는 역시 그해에 김경옥 현대무용 발표회라는 것이 또 첫 번째였고, 드라마로는 아, 팔십칠 년도, 팔십칠 년도입니다. 아, 베스트셀러 극장 강이라는 게 아, 주인공으로 어, 방송에서 데뷔한 첫 번째 방송 작품이죠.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인간시장은 어, 박상원이라는 사람이 어, 저런 사람도 있었나? 저런 연기자가 있구나 라고 하게 된 작품이고, 여매의 눈동자는 이제 좀 연기자로 좀 이제 연기자의 발돋움하는, 그리고 어, 모래시계는 이제 아, 저 친구가 연기를 좀 하는구나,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. 어, 뭐 저한테 간혹 어떤 작품이 가장 기억에 남느냐, 인상에 남느냐라는 얘기를 할 때, 저는 사실 이 세 작품 말고도 어, 대중들이 기억해주지 못하는 작품들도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하고, 그러나 우선 대중들 입장에서는 인간시장이나 여매의 눈동자나 모래시계가 이제 훨씬 더 그 저를 기억하는 작품들인데요. 어, 뭐 작품에 대한 에피소드는 많을 거고 이 세 작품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간병하러 가는 거 알아. 나도 이서방한테 볼 일이 있어. 얼른 타. 네가 아니었다면 누굴 사랑하는 법도 용서하는 법도 배우지 못했을 거야. 아, 우선은 그냥 정말 그 저희 제 고등학교 친구들이나 대학교 친구들 이렇게 보면 조금 좀 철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아마도 그런 거는 어, 늘 작업 현장에서 뭐 후배들이나 동료들하고 열정적으로 그 작품을 하고, 또 뭐 뮤지컬이면 뮤지컬, 연극이면 연극, 방송이면 방송, 뭐 이런 것들을 치열하게 좀 하는 어떤 그런 그 과정 속에서 아무래도 좀 어, 에너지가, 열정의 에너지 또는 좀 젊음의 에너지가 좀 나와야지 아무래도 그런 작품들을 좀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뭐 오늘도 이렇게 학교에서 인터뷰를 하지만 우리 그 후배 겸 제자들하고 늘 그냥 이렇게 그 한 제가 학교 나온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되는데, 이렇게 아이들하고 계속 이렇게 호흡하고 또 아이들하고 같이 작업하고 이런 것들이 어, 그런 거리감이나 이런 것들은 좀 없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뭐 제 스스로도 그런 걸 전혀 못 느끼겠고요. 그 친구들은 느낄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그냥 사십 대까지만 끊으면 돼.
사십 대까지만.
이거 왜 이래.
예.
출발 음악.
하고 대장같이 느낌이.
이 나무 사이 밑으로 차가 막 다니고 그 어, 가보진 않아.
맞아요, 맞아요. 아, 가보셨네요, 형님 진짜.
사실은 요즘 그 예술계 전체로 보면 좀 굉장히 소통하는, 좀 미디어, 모든 미디어나 장르들이 융합하고 있는, 어떻게 보면 좀 소통하고 있는 형태고요. 오히려 문화예술계보다는 포괄적으로 우리 국민 전체가 뭐 정치권이든 뭐 모든 그 어떤 계통들이 너무 좀 내, 내 것만 맞고 남의 것은 안 맞다. 이런 그 정말 소통 부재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사실은 최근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환경이 인터넷 환경과 연관이 돼서 뭐 우리가 출근을 해도 전부 다 뭐 서로 대화하지 않고 그냥 인터넷만 서로 인터넷하고만 대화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대화가 없는 서로의 섬 같은 그런 그 동떨어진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데, 모든 장르와 장르가 이렇게 융합하는, 결국은 우리로 인간으로 치면 소통하는 거죠. 어떤 그런 미디어, 모든 미디어들 또 예술 형태들이 융합하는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데, 거기에 비해서 우리 사람들은 너무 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소통 부재인데, 아, 정말 그 내가 아닌 남을 좀 이해하려는 어떤 그런 노력, 또 나의 생각과 남 생각을 좀 나의 그 정말 그 확, 확연한 생각들을 좀 남 얘기를 좀 귀를 기울이고 좀 듣고 이러다 보면은 좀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내가 아닌 상대의 시각과 상대의 어떤 그 관점이 돼서 좀 서로 좀 이해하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. 꼭 필요하죠. 저는 뭐 개인적으로 팔십육 년도에 남북 이산가족 그 고향 방문단 및 예술단 교환 공연에 참가를 해서 평양 대극장에서 제가 직접 판문점을 통해서 개성을 통해서 북한에 가서 공연을 해봤던 사람이고, 직접 예술단, 예술교류의 주역으로서 참여를 했던 사람이고, 또 월드비전 친선대사, 특히 제가 대북 친선대사를 하면서 북한을 뭐 너무 많이 다녔고, 뭐 그러한 차로 이렇게 보면 정말 그 문화예술 교류는 뭐 절대적으로 꼭 필요하고, 더 나아가서 어 정말 좀, 좀 더 그 포괄적인 어떤 그 교류가 됐으면 좋겠다. 뭐 그런 생각하죠. 예. 통일이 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통일 비용들이 우려가 되잖아요. 또 그리고 많은 서로 살아온 환경들이 다르고 이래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이 같은 국민끼리도 좀 소통이 좀 부재가 돼 있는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겠죠. 있겠지만 서도 어, 통일시대 이후에 또 우리가 남북한이 합쳐져서 전 세계의 어떤 그 할 수 있는 그런 그 시너지를 가지고 아, 통일시대 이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커다란 힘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은 있지만 꼭 통일시대를 우리가 열어서 통일시대 이후에 정말 하나가 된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자리매김할 한 그런 날을 좀 기대하고 꼭 왔으면 합니다.
자꾸만 망설이게 하지마. 가슴 속 깊은 곳에서 멈추지 않는 울림이 날 앞으로 이끌죠.
사랑의 동전밭은 우리 주위에 그 숨어있는 버려져 있는 동전들을 모아서 커다란 그 사랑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행사고요. 동전이라고 하면 우리가 만질 수 있는 그 생각하는 돈의 그 단위 중에선 제일 자그마한 돈의 단위인데, 이 조, 조그만 그런 동전들을 가지고 동전들을 모아서 정말 엄청난 커다란 사랑의 어떤 힘을 만, 만들어내기 때문에 더욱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. 작은 동전으로 사랑의, 커다란 사랑의 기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